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오늘 진짜 여러분들께 좀 많이 신기한 걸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떤 것이냐, 바로 우리나라에서 쿠키런 킹덤을 즐기는 유저가 아닌 대만에서 쿠키런 킹덤을 즐기는 대만 분의 계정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이분이 대만 분이신데요. 이분과 제가 연락을 하게 된 게 어느 날 카카오톡 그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처음에 연락이 왔냐면, 당신의 길드는 사람이 부족합니까? 하고 왔었고, 그리고 스크린샷 몇 장이 온 다음에 Can you join your guild? 라고 물어봤거든요. 아니 근데 Can I join your guild 아닌가? 아무튼 길드를 구한다는 글을 왔는데, 아니 무슨 딱 봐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은 닉네임을 설정할 수 있는데 그게 한문으로 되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건 또 무슨 컨셉질이야 하지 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어디 나라 사람이냐고 제가 좀 많이 이상해가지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대만 분이시래. 그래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진짜 대만 분이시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봤지. 이게 진짜 무례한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대만에서 쿠키런 킹덤을 즐기는 사람을 처음 봤다. 그래서 계정 리뷰를 조금 해볼 수 있겠느냐 라고 여쭤봤더니 솔직히 초반에는 조금 의심을 했어요. 아무래도 좀 계정을 좀 저한테 공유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정말 고맙게도 이렇게 공유를 해줬습니다. 와, 나이스. 자, 그래서 오늘은 대만 유저의 쿠키런 킹덤 한번 리뷰를 해볼 텐데, 아니 근데 이거는 <laughs> 야, 이거는 어느 나라나 또 똑같구나. 야, 귀찮은 사람들은 역시나 이렇게 귀찮아해요 원래. 어떤 식으로 꾸민 건지 감도 안 오네. 이 친구가 어둠 모드 스테이지 10-31까지 쭉 밀어놨고 아레나는 마스터 5 찍어놨네요. 오! 야, 엄청 열심히 하네. 오, 나보다 60레벨짜리 캐릭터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없는 쿠키는 일단 없어요. 지금 보면은 주로 쓰는 덱은 굉장히 뭐 여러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쿠키 잘 키워놨어. 한번 토핑도 잠깐 볼까? 피해 감소 4.2, 피해 감소 4.3, 피감 5.8, 5.7. 야! 20%딱 채웠고, 이번 여기는 쿨 토핑을, 오야 잠깐만, 24%라고? 5.2, 6, 4.6, 4.7, 4. 와, 야, 토핑장 엄청 잘 해놨네 진짜로. 토핑장 그냥 개지리게 해놨는데요 여러분들? 얘도 11% 공격력 작은 조금씩 돼있고, 야, 토핑작까지 조금 해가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 같아요. 와, 창고 상태도, 야, 재고 관리가 좀 돼있나? 아 근데 잠깐만, 재고 <laughs> 야, 재고 어디 갔냐? 아, 우리 대만 친구가 생일이었나? 왜 케이크 하나밖에 없지? 재고가 없. 아, 이게 딱 알았다. 재고가 왜 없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14성을 가고 있잖아. 14성에 쭉 달리면서 대무역까지 돌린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재고가 없으면서 돈까지 없는 그런 상태인가 봐요. 13에서 14 갈 때 1300만원 들어가거든요. 돈도 딱 지금 120만 골드밖에 없는 거 보니까 조금 그 오버해서 달렸나 보네. 야, 근데 이거 케이크 타워는 당연히 뭐 만렙층 딱 돼 있고요. 와, 친구 목록도 다 보면은 중국인, 일본인, 대만인 막 이런 식으로 다 있는 것 같아. 야, 친구창 글로벌하네 이 친구. 아레나도 보면은 티켓 하나하나 다 굴려가면서 지금 방어덱이랑 공격덱이나 뭐 여러가지 바꿔가면서 좀 굴리는 것 같아요. 이 친구 진짜 열심히 하나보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 친구만큼 요즘 잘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열차가, 아, 이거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멈춰있고. 연구도 한번 볼까요? 연구는 그렇게 안 해놨네. 아, 체력 증가 이런 거는 좀 해. 어? 아, 이게 쿠키런 킹덤에서 가장 중요한 약간 내실 이런 거를 좀 안 해놓으셨네. 우리 대만 친구가 약간 그 왕국 굴리는 거는 별로 재미없어 하는 것 같고, 약간 쿠키 키우는 거, 쿠키 키우는 거를 좀 중심적으로 좀 하고 싶은 그런 친구가 보네요. 근데 쿠키를 키우려면 이 왕국을 키워야 되는데, 아무래도 설탕노움연구소를 쭉쭉 키워주면서 그래야 되는데 쿠키만 키우는 약간 그런 성격인가 봐요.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 현질은 거의 안 했다고 합니다. 조금 한 몇십만 원 정도는 질렀다고 했는데 그 정도면 솔직히 거의 무과금이지. 몇십만 원 정도면 무과금이지, 쿠키런 킹덤에서. 소과금 정도. 근데 이 친구한테 재밌는 사실을 들었어요. 어떤 걸 들었냐면, 이 쿠키런 킹덤에 대만 유저들, 뭐 중국 유저들, 일본 유저들, 뭐 여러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만 우리만큼 열심히 하더라고. 어떻게? 이게 보시면은 지금 검색창에 쿠키런 킹덤 중국어로 입력해서 해본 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티어표까지 상세하게 정리하면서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구리다, 토핑은 어떻게 껴야 되는지까지 정리를 세세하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왜 한국어가 나오지? <laughs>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대만에는 쿠키런 킹덤의 컨셉을 잡은 음식점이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는 못 가봤대요. <laughs> 그렇게 현지에서도 그렇게 유명하진 않나봐. 아, 그것도 가보고 싶은데 나 대신에 좀 가달라고 해야 되나? 근데 대충 보면은 사실 해외 유저라고 해서 저랑 크게 다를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레나 덱을 한번 보고 싶다.
아레나덱 한번 볼까요? 아레나덱은 이렇게 끼고 있네. 3탱. 3탱에다가 바다요정 끼고 퓨어 바닐라. 그 최근에 논란이 하나 있었죠. 샤벳상어가 딸기 크레페의 피해 감소를 못 뚫는다. 그런 <laughs> 연구 결과가 나왔어가지고 3탱 덱으로 오히려 더 단단하게 하는 그런 덱인가봐요. 어이 근데 뭐야? 아 잠깐만, 버그인가? 무공비가 11렙인데 깃털이 8레벨이라고? 이거 운이 얼마나 좋은 거야? 아니 이 친구 운빨 봐라. 운빨로 게임했네. 그리고 지금 아까 보니까 이거 마스터 달성 보상 아닌가요 요거? 요 녀석이랑 요 녀석 마스터 그 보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도 있다. 여기도 마스터. 그리고 여기도 마스터. 이 친구가 전통적으로 마스터를 달성한 그런 친구인가 보네요. 시즌 1부터 쭉 마스터를 달성했던 약간 그런 친구 같습니다. 여기 꿀단지 이벤트도 <laughs> 참여했던 것 같고. 야, 이 친구 그래도 근본이 있네. 근본이. 굉장히 오래 하면서 소과금, 아니 뭐 소과금이라고 해봤자 뭐 10만원이 넘어가는 돈을 했지만, 아니 그래도 괜찮은데요? 너무 너무 잘 키웠네. 진짜 쿠키런 킹덤의 애정을 담고 정말 열심히 한 게 티가 납니다. 진짜 티가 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 대만 친구의 우리 쿠키런 킹덤 계정을 한번 살펴봤는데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해외 유저들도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사실 쿠키런 킹덤 하면서 이렇게 아레나 눌러보면은 외국어 닉네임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거든요. 근데 한 번도 뭔가 이렇게 볼 기회는 없었는데 이렇게나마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흥미롭게 보셨다면, 혹은 이 친구보다 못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반성하시고 우리 다시 한번 쿠키런 킹덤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